12월 11일 어린이부 말씀은 누가복음서 1장 76절에서 79절입니다. 아가야, 너는 더없이 높은 분의 예언자라 불릴 것이니 주님보다 앞서가서 그의 길을 예비하고 죄사함을 받아서 구원을 얻는 지식을 그의 백성에게 가르쳐 줄 것이다. 이것은 우리 하나님의 자비로운 심정에서 오는 것이다. 그는 해를 하늘 높이 뜨게 하셔서 어둠 속과 죽음의 그늘 아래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게 하시고 우리의 발을 평화의 길로 인도하실 것이다. 아멘. 벙커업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겨울이 깊어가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겨울이 되면 기다리는 게 있죠? 바로 펑펑펑 내리는 눈이에요. 우리 친구들 눈이 많이 내렸는데, 그래서 눈이 많이 쌓였는데 그 아무도 밟지 않은 그 눈길을 처음으로 밟으면서 처음 발자국을 내본 적이 있나요? 아무도 밟지 않은 눈에 처음으로 발자국을 낼 땐 참 신이 나요. 그런데 친구들, 눈이 오면 길이 많이 미끄럽죠? 또 눈이 쌓이면 길이 잘 보이지 않아서 조심해서 걷지 않으면 푹 빠지기도 하고 위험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눈 쌓인 길을 걸어갈 때 고생하지 않고 걸어갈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어요. 뭘까요? 맞아요. 사람들이 걸어다니면서 만들어진 발자국 길을 따라가다 보면 훨씬 수월하게 눈길을 걸어갈 수 있어요. 앞서 걸어간 사람들의 발자국이 나에겐 길이 되는 거죠. 눈 발자국으로 길을 내듯이 2000년 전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도 길을 미리 만들고 준비했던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의 이름은 바로 요한이었죠. 요한은 나이가 많은 엄마 아빠 엘리사벳과 사가랴 사이에서 태어났어요. 사가랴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는 의로운 사람이었지요. 사가랴는 엘리사벳과 부부였는데 두 사람은 아이가 정말 갖고 싶었지만 할머니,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 아기가 생기지 않아서 아기를 낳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 아기를 주실 것이라는 기쁜 소식을 천사가 전해주었어요. 그리고 그 아기는 하나님과 늘 동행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게 하고 또 예수님을 맞을 준비를 하게 할 거라는 말을 해주었지요. 사가랴는 그런데 천사의 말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저는 할아버지인데 제가 아기 아빠가 된다고요?
천사의 말을 믿지 못했던 사가랴는 아기가 태어날 때까지 말을 할 수 없게 되었어요. 사가랴는 천사가 알려준 기쁜 소식을 누구에게도 전할 수 없는 답답한 시간을 보내야 했죠. 그리고 한참 뒤에 아기가 태어나고 나서야 다시 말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말문이 트인 사가랴는 참았던 기쁨의 노래, 희망의 노래를 쏟아냈지요. 이렇게 태어난 아기는 누구였을까요? 예수님? 땡! 바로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고 예수님의 길을 예비했던 세례 요한이었어요. 세례 요한은 이기심과 욕심에 눈이 먼 사람들에게 회개하고 새로운 세상을 준비하라고 사람들에게 외쳤어요. 아무 생각 없이 욕심만 따라서 살던 사람들은 세례 요한의 메시지를 듣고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왔지요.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세례 요한과 예수님이 만나게 되었어요. 예수님도 다른 사람들처럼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본격적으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기 시작하셨어요. 세례 요한의 목소리를 통해 깨어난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되었고 예수님을 만나 기쁨을 누리게 되었어요. 요한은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알려주시기 전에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면서 길을 닦았던 것이지요. 그런데 친구들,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 오실 거라는 희망, 예수님이 오실 거라는 그 희망이 곧바로 이루어지지 않고 왜 세례 요한처럼 미리 길을 준비하는 사람이 필요했을까요? 우리는 어떤 과정도 거치지 않고 그저 예수님만 오시면 한순간에 새로운 세상이 짠 하고 열릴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성경은 우리가 꿈꾸는 희망의 세상이 마법처럼 짠 하고 한순간에 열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준비하는 사람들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희망이 이루어지는 데에는 희망을 가지고 포기하지 않고 길을 닦는 사람들의 끊임없는 노력이 필요한 것이지요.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사가랴는 요한을 두고 이렇게 노래했어요. 주님보다 앞서 그의 길을 예비하고 죄사함을 받아서 구원을 얻는 지식을 그의 백성에게 가르쳐 줄 것이다. 여기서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얻는 지식을 가르친다는 것은 새로운 희망을 열기 위해서는 지난 잘못들을 회개하면서 삶의 방향을 바꾸는 결심이 중요하다. 그런 결심이 필요하다는 뜻이었어요. 그래서 요한의 세례는 물속에 들어갔다 나오면서 죄를 씻어내고 이제 새로운 삶을 살겠다고 결심하는 그런 의식이었는데, 요한은 사람들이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도록 새롭게 결심을 하고 그 예수님의 길이 잘 날 수 있도록 그 길을 만드는 역할을 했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벙커업 친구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또 예수님을 기다린다는 것은 한순간에 마법처럼 상황이 짠 하고 바뀌는 것을 기다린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여실 새로운 희망의 세상을 함께 준비한다는 뜻이에요. 우리 벙커업 친구들도 예수님이 오시기 전부터 희망을 가지고 길을 만들었던 사람들과 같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새하얀 눈밭 위에 처음 발자국을 내고 그 발자국들이 모여서 길이 되듯이 우리 친구들이 남긴 발자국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그런 길이 될 수 있기를 벙커업 선생님들이 응원하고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길을 닦았던 사람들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잘 준비하는 사람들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남겨지는 발자국들이 예수님이 이루실 평화와 희망의 세상으로 가는 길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 시간 아무것도 하지 않고 마냥 기다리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세례요한처럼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고 길을 닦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